안녕하세요, 해피빈입니다. 사망년을 왜 사망년이라고 하는지 몸소 깨닫는 요즘입니다. 특히나 이번 학기부터는 병원 실습이 있어가지고 수업 일정이 장난이 아니에요. 범위도 많고 맨날 시험기간이고. 그래도 아침에 함께 운동하는 후배님들이 있어서 힘찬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아침에 뛰는 게 힘듭니다. 오 킬로미터를 더 못 채웠네. 어때? 소감?
재밌어요.
이렇게 아침 러닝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새벽 수영을 못 가게 돼서인데요. 만성적으로 삐그덕대던 왼쪽 어깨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 돼서 이제 달리는 운동으로 전환했습니다. 주사를 맞아도 더 이상 회복이 되지 않아서 음, 결국 엠알아이 촬영을 강행했습니다. 엠알아이 촬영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엠알아이 사십만 원, 그리고 초음파 십만 원, 그리고 뭐 이-, 이것저것 약 넣고 해서 거의 육십만 원 가까이 든 것 같은데, 아, 마음이 아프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 아니었다는 점.
다시 봐도 엄청 슬퍼 보이네요. 육십만 원 생돈이 나가서 매우 슬퍼 보입니다. 지금 봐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저 때는 왼팔을 머리 위로 들지도 못할 정도였거든요. 지금은 최대한 안 쓰니까 괜찮아졌어요. 혹시나 엠알아이 찍으실 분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엠알아이 촬영하실 거면 무조건 입원하고 찍으셔야 돼요. 통원 촬영은 최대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밖에 보험 처리가 안 돼서 삼십오만 원이 생돈이 나갔어요. 삼십오만 원이면 한 달 생활비인데 흠. 입원하고 보험 처리하면 아마 팔십 퍼센트인가까지 보상해주는 것 같아요. 엠알아이가 처음이라서 그런 줄도 몰랐어요. 아무튼 이런 이유로 어깨 쓰는 운동은 이제 뒤로 하고 올해는 하체 중심으로 테마를 바꿨답니다.
자, 지금은 좌구산 천문대로 향하는, 어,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항상 찍던 대로 기념사진을 찍고, 자, 저 위에 어딘가 있을 천문대로 삼 킬로미터 uphill을 <laughs> 밟을 예정입니다. 오!
리더님 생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 영국 회장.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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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야호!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전거 아니면 러닝 이런 하체 중심적인 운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쿨 다운을 하는 중입니다.
이러다 보면 시험 기간이 찾아옵니다. 공부 안 되면 새벽에 자전거 타기. 수업 끝나고 시원하게 야간 라이딩을 해주니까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바로 새벽 러닝. 아주 멋있는 친구들입니다.
좋아, 좋아. 못하겠어.
뛰어 뛰어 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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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력으로 뛰어 전력. 뛰어 뛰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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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런 일상의 반복입니다. 이날은 어렵게 시간을 빼서 조카를 보러 왔습니다. 이것저것 하면서 돌아다니기까지 하려니까 정말 시간이 없는 게 많이 느껴집니다. 하루를 운동으로 시작한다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면 일찍 자야 되고 더 자고 싶은 욕구를 눌러야 하니까요. 학생이건 직장인이건 이건 큰 결단이 필요한 일이에요. 꼭 운동뿐만이 아니라 이른 시간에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존경받을 일입니다. 그래서 전 그런 분들을 굉장히 존경하고 따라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혼자 하면 힘든 일이지만 다행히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어 감사한 하루들이에요. 어느새 일 년 중 절반이 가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달려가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생기기 마련인데 한 번씩 환기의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화이팅!
재정비하고 충전해서 다시 달려야죠.
입세달.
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